병원 같은 데 가서 보시면은요, 방사선은 전자파 안에 감마선이다, 방사선이다, 기타 등등 해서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을 가지고 전자파라고 얘기를 하죠. 병원에서는 의사나 간호사분들께서 그분들 지도 아래 치료를 받기 때문에 안전합니다. 하지만 돌침대는 어떻습니까? 안전하게 그런 사용 설명서를 잘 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되어 있나요? 그렇기 때문에 저희 회사에서도 돌침대 관련해 가지고 교본 뭐 자장인가 뭐 이런 그, 그 의료기기 이런 것들 쪽에서 저희가 반기를 많이 들었잖아요. 그 판매하는 사람들이 사용 방법에 대한 이런 안내가 전혀 없다는 사실이에요. 전자파가 엄청 쏟아지거든요. 일일 몇 분 또 장시간 사용했을 때 미치는 영향, 이런 것들이 세심하게 설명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그저 혈액순환 잘 되고 최고에 달하는 어떤 그런 쪽, 지금 또 그거 판매하는 업체들이 많아요. 전자파가 무섭다라고 생각이 든다고 하면 이런 제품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.